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저는 여기 용산 이촌동에 나왔습니다. 여기 이촌동 제가 20대 초반 때 유아체육 강사로 있었을 때 다녔던 곳이죠. 그 형제들은 아마 <laughs> 지금 이제 20살이 넘었을 것 같은데 뭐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는 대만은 가지 못해봤지만 대만에서 정말 유명한 그 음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곱창국수. 뭐 워낙 제가 곱창을 좋아하니까 이 메뉴를 보자마자 너무 궁금하다, 먹어보고 싶다. 제가 섭렵하지 못한 이런 메뉴들이 있으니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 곱창국수라는 게 판매를 하는 곳이 있긴 한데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있는 부근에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문할 식당 이름은 야경면선 대만 곱창국수 전문점입니다. 아, 또 대만이 요 버블티 유명해서 이게 있네.
우선 주문을 도와드릴까요?
아, 주문이요? 세트가 좋을 것 같고요. 세트 B로 주시고요, 사장님.
네.
저는 그러면은 요 곱창국수 큰 컵으로 주시고, 그리고 이 토핑 추가할 수 있는 거죠, 사장님?
예, 섞을 수 있어요. 원하시는.
곱창 2개 추가해 주시고, 고수는 들어가 있나요, 사장님?
네, 선택이에요.
아, 선택이에요?
고수 아니면 고추.
아, 그럼 전 고수로 주시고요.
네.
그다음 버블티는 타로로 주세요, 사장님. 와, 안에 들어오니까 와, 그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가셨어요. 강형욱님, 차두리님, 배우 손현주님, 개그맨 윤정수님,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네요. 저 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이게 곱창국수구나. 신기하다. 구성이 참 괜찮은데요? 밀크티에 국수에 이름이 어려워요. 루로우판, 대만식 덮밥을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국수를 또 먹는 방법이 있대요. 위에 칠리 소스가 있는데 칠리 소스를 잘 섞고 고수를 넣어서 익히고 젓가락으로 바로 먹지 말고 스푼 위에 올려서 먹는 거래요. 저는 이거 16,500원 구성 좋은데요? 고수를 안에 넣으래요. 칠리 소스를 잘 섞고 이렇게 넣고. 와, 되게 걸쭉하다. 와, 국물 좋다. 써있기를 이렇게 얹혀서 먹으래요, 스푼에. 이렇게 해서 넣어서.
곱창 얹어서. 이게 처음에 보는 것처럼 정말 전분기가 가득해서 걸쭉해요. 그리고 면이 정말 얇고, 멀리서 보면 약간 팽이버섯 같기도 하고 그 정도로 얇아요. 근데 또 먹었을 때 곱창, 이거 또 냄새에 또 민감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고수를 넣어서 먹었거든요. 이 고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프레시함이 있어갖고 사함? 이런 게 있어갖고 저는 뭐 워낙 잘 먹기도 하지만은 크게 그런 건 못 느끼겠어요. 근데 되게 매력있네요, 이거. 그리고 칠리 소스가 들어가서 조금 매콤함이 있어요. 매콤, 맵진 않고. 그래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칠리를 빼고 드셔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아, 좋다. 이렇게. 전분기가 강하다 보니까 한 입 한 입 들어오는 게 묵직해갖고 생각보다 이 컵 자체는 작거든요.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 마늘 식초랑 마늘 소스랑 대만 식초가 있더라고요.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넣어서 먹으면 그 순댓국에 뭐 새우젓 뭐 풀어서 먹는 듯한 느낌 같아요. 간이 좀 되는데 굳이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고 그 정도의 차이.
제가 대만에서 먹어보진 못했지만 처음 먹는 국수지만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매력 있어요. 대만식 덮밥 먹어볼까요?
나도 당신이 재등록한 거야?
죽순, 고기,
난
쪽파 올려주셨어요.
나,
응? 이거 맛있네. <laughs>
버블티 어떤 버블티 선택.
와, 맛있네. 한 그릇 금방 뚝딱했어요. 뭔가 한국으로 치면은 뭔가 돼지고기 장조림에다 밥 이렇게 먹는 듯한 느낌? 타로밀크티 먹어볼까요? 타로밀크티는 공차에서밖에 안 먹어봤는데. 아기 분유 같은 맛인데 좀 연하긴 한데 맛있어요. 근데 16,500원에서 이것만 해도 4, 5,000원이라고 치면 이 두 개를 거의 10,000원에 가까이 먹는 건데, 곱창이란 타이틀을 들어간 메뉴 중에 이렇게 또 저렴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해장으로도 좋은 것 같은데 속이 얼큰하다.
와, 지금 3시인데 손님들이 많습니다. 오고 가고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laughs> 네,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겠어요? 아, 예. 대만에서 안 드셔.
네, 대만에서 안 먹어봤어요.
아, 처음, 퍼스트 타임, 예.
그런데도 되게 맛있는데.
처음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뭐, 네, 맞아요.
<laughs> 해장으로도 좋은 것 같은데요? 그쵸? 너무 맛있게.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대만국수 제가 첫 경험이죠? 너무 만족스럽게 잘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루로우판. 와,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되게 이질감이 없었던 게 뭐냐면은 한국식 장조림 덮밥에다가 양념이 조금 더 특이한 맛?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먹으려 했는데 <laughs> 자리가 부족할 것 같아서. 안녕히 계세요.